어떻게 뚫누?
이거 트리비아님이 힘드실 것 같은데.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딜 넣기가.
뭐예요? 로아인데 나름 저게 주객이네요.
맞아요.
다, 다 잘하시는데 이제 조합이 와, 진짜 블루팀 진짜 잔인하다 이거 조합이. 딜러 어, 어떻게 잡지?
어.
저걸?
선출인 사람들이 힘내야지.
그럼.
<laughs>
꼬우면 너희들도 미셸 해. 스프링필드구나. 메트로폴리스.
스프링.
음.
이 팔랑귀 녀석 진짜 메, 메스크림으로 바꿔왔어.
레전드.
<laughs>
저게 딜탱 캐릭터들이 조금 쓰긴 쓰는데 저는 별로 취향이 안 맞더라고요.
어? 멍멍님 핫 근, 근슈 끼고 왔는데? 와, 여기 이인공 들어가서 딜러 잡았다.
레이튼이 또 씹사기거든.
네, 여기, 여기는 지금 로아 지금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놀리는 거 봐. 이런 초반 잡았다. 잡았다. 저런 조합도 초반을 잡히면 힘들지.
아이고 이거 에스아이피님 과성장 하겠는데. 힐 두 개 어시 하나.
진짜 저랑 공식하면서 이 차 레이튼 다 들리셨거든요.
아 근데 꿀맛이긴 합니다.
오!
잡기까지?
잡았다.
나이스.
저게 그냥 당해야 돼.
<laughs> 단죄야 저거 단죄.
보고 피할 수가 없어. 이 차. 어.
리얼 진짜.
단죄야 단죄. 제킬 단죄랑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죄
저도 네.
순간이,
단죄인데 끝나고 잡기까지 잡, 잡기나 평타까지 확정으로 들어가는 단죄.
궁도 맞음.
순간이동이 개사기야.
<laughs> 저도 레이튼 되게 많이 했는데 진짜 지금 하향한 거 같지도 않아요, 저거. 아직도 너무 사기라.
블루팀 사기 조합 들고 인생 망했다 지금.
음.
근데 뭐 후반 가면은 이거 근데 후반까지 가게 두실 분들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스노우볼 굴리겠지.
네, 스노우볼을 좀
혼잔데? 뭐야, 잡았어. 로아 어떻게 땄지 이거?
잡았어. 어떻게 땄지?
뭐임?
뒤로 가게 뒤로 가기 안 되나요?
죄송해요. 이게, 이게 무슨 축구 중계처럼 이게 되는 게 아니라서요.
다시 보기 좀.
있네요.
그러니까
롤은 되던데.
어, 멸자? 쭉 빠지겠는데?
어, 들어간.
아, 블루팀 안 빠지네?
와, 대호 형.
와.
아 저거 잡히는구나 레이팅 저것도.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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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계 잡기.
이 단계 잡기라.
이 사람 어디 가노? 머리 잡았네.
와 근데 조합이
그러니까
조합이 어쩔 수가 없다 조합
어? 추가로? 아이고.
스노우볼 굴린다.
어 스키가 저게 사기라니까.
어? 어?
와, 이걸?
오.
배달?
와.
받았다.
와, 이거 배달을
음, 나이스다.
진짜 나이스인데.
레오노로 복권 성공했네.
이야, 이걸 이렇게 비벼?
아. 다시 돌아왔다 이러면. 분위기.
어? 아웃카비. 거미줄?
<laughs>
진짜 스킬 개쓰레기 같지 않음?
아니 근데 다 높이긴 했어. 결, 결, 결과는 좋았잖아.
그럼 그럼 됐지, 됐지 그럼.
주력기가 나가는데 일 초가 걸리는 스킬이 있다? 클렌징 빔, 클렌징 빔은 더 심하긴 해.
드니스 봄향연도 유도력 개쓰레기여 가지고.
그러니까. 레드팀이 탱 싸움은 다 이기는데 어쨌든 지금 공격 켰고
리첼 한 포맨 안 죽겠는데.
저 레드팀이, 레드팀이 너무 오래 걸렸다.
아, 저런.
버렸다 이거 깔끔하게.
그럼 일 번 타워도 까겠는데?
근데 확실히 블루팀 조합이 한타 파괴력이 말이 안 돼.
음. 그리고 일단 못 나가, 탱커들이 물리면.
음, 맞아.
이게 지역 장악공이 벌써 어우
거미 들어간다.
이거
아이고. 어, 물었다.
뭐. 어?
와, 미친.
와.
와, 잡았어. 미친, 잡았어.
와. 아, 미셸도 이건
와, 이거 신님 개 잘했다, 진심.
와, 이거 진짜 모른다.
심님이랑 거미님 진짜 잘했다 이거.
어.
와우. 궁 떴는데 그냥 도망갔다. 도망.
아, 이거 미셸 잡는 게 이 차 레이튼이네. 그 할 수 있는 게 보니까. 나쁘지 않네.
어, 와, 이거 아펠리기아로 씹었다 이거. 거미줄.
아, 근데 이래 이래도 후반 갔을 때 블루팀을 블루팀이 너무 유리할 것 같은데.
피에스, 피에스.
아, 이거 죽었다.
떴다, 떴다. 패, 패고 있다 지금. 오케이, 한번 뺐고. 아, 저런. 님님은 아직 안 죽었고. 와, 심님 잘한다.
음.
바로 방패 풀어서.
아, 진짜 개 좆사기다, 레이튼.
인정. 진짜 마주쳤을 때 스킬 하나 맞으면은 죽어야 된다는 게.
저기 궁 안 켜도 무조건 잡히는 거지? 저.
아니야, 방, 방금은 그 궁, 궁 쓴 거지. 방패, 방패, 뜨- 방패 푸는 건 궁 쓴 거고.
아.
그 스턴 건은 일 차, 이 뭐냐, 일 차 잡기라서, 일 단계 잡기라서 못 들어, 그거는. 방패 못 들어.
아.
궁극기가 이 단계 잡기라 방금은 궁, 궁 써서 방패 푼 거야.
순간, 순간이동한 게 궁이야.
불쌍해. 아.
궁이 잡은 다음에 앞으로 순간이동해가지고 추가 타격 날리는 거고. 그 짱클릭은 그냥 단죄. 아니 저 무적의 조합을 이걸로 뚫어? 내 팀 또 메인탱, 메인탱이 없는데 서브탱 세 명이서 서로 두드려 패가지고 이 하고 있어 또. 뭐, 뭐야 이 사람 이번엔 멜처 어벤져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까도 끼고 있었어요? <laughs> 괜찮아요.
어벤져 미안해. 어벤져 효과가 뭔지 봐도 될까? 너무 이런 씨.
이거 인추공이야. <laughs> 그러니까 파이크에서 건추, 건추댐만 빼면 돼. 건추댐, 몬추댐 뺀 게 이거야. 멜처 어벤져.
그거 그냥 파이크 쓰는 게 낫지 않나? 구십이 아니야 파이크가 공격이?
파이, 파이크가 없으실 수도 있지.
아.
이것도 지금 이것도 특성도 아까 많이 보던 거다 이거.
파이크 공격력 몇 올려주는지 한, 한 번만 봐줄래?
구십이일걸 구십이.
파이크가 구십이야?
어. 일 차야 일 차.
어 그렇게 껴도 이기고 있잖아. 그럼 좋은 거야.
<laughs> 버거도 없고. 근데 뭐 아직 메타에 대해서 잘 수 있지. 캐릭터 자체에 대한 숙련도는 잘 쓰셔가지고. 근데 숙련도로 커버하고 있어.
음.
어, 형 어디가, 형 어디가. 형님 이미 뛰어갔어. 와, 멀리 먼저 셨어. 와, 선콜로 커버했다. 이게 연계가 안 된대? 응, 돈다.
죽는다 미셸.
예? 아? 커버했다 이거. 에? 잡기, 잡기 실패. 엄.
엄.
와, 미셸.
와, 서로 서로 지금 커, 서로 커버하는 거 봐.
아, 그,
미셸 결국 죽었어. 틀비 와가지고. 엉미 도망가고. 로아 여기 있고. 맹구님한테 죽었다. 맹구 신나.
음, 숨어있지. 어? 어? 어?
아,
와.
와.
엄.
와 뭐야.
아, 하지만.
와 이거 맹구님이 침착하게 잘했다.
어, 침착했다.
아, 고통스러워요.
근딜들이 돌고 돌고 도는 게 진짜 개재밌네.
그니까.
어.
연쪽이 어디까지 끌려가. <laughs>
죽여줘.
엄.
어.
무게추.
미첼도 개사기네.
예?
오 졸렬.
뛰어가죠. 와, 끌렸어!
와!
에?
어? 아 이거 죽었다.
아, 이거 힐킥에 안 죽을 것 같아서.
아이고, 빗나갔다, 이거.
어? 음 못 죽었다. 아이고.
와, 그래, 와, 미친! 삼인궁! 와, 미친!
와, 사인고.
와.
와.
어? 와, 근데 카커버.
어, 그래도?
아, 외국인 죽었고.
<gasps> 야 두 명이야.
와, 이거 심님이, 심, 심님이랑 연쪽이 미쳤다, 이거.
아 스님 개 잘하네 레이튼.
그니까. 와, 삼인궁. 레이튼 삼인궁에 삼스턴건에 리첼 사인궁 나왔어.
어, 이거 근데 시간 잘 끌었다.
호자랑 못하는 사람 판단. 안 하고 뺄라.
잘 막았는데? 싸게 막았네.
가비.
와, 이 조합체를 피지컬로. 어, 멸장.
암살당할 것 같은데 이거 잘못 나가면?
여기도 분명 킨다. 범인 빗나갔고.
먼저 빗나갔고.
와, 먼저 떴어, 인성.
와, 이거 아,
아, 게임 빗나갔고.
비행 빗나갔다.
근데 지금 미셸 잡았어, 지금. 맹구님 팬다, 연쪽이가.
버튼은 켜져 있긴 한데
서로 커버하는 거 봐. 연쪽이가 지금 스위칭 해줬고, 레이튼.
무조건 이겨야.
어?
어?
와, 삼전자기?
삼전자기!
<gasps> 와.
와. 아이고, 잡기 당했다. 아이고.
와.
어이구, 어이구, 무빙, 무빙. <laughs>
아, 이거 좀만 천천히 싸우면 레, 레오노르가.
와, 미친. 이전자기. 허민이 먼저 죽었고.
와, 끝났다. 어, 어, 아닌가?
음, 이제 죽을 뻔.
사 단계.
로아는 살았다.
아, 전지.
아 이거 비행이 너무 아깝다.
그러니까 예측해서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니까. 그 와중에 레오 레전드네. 저 정도면 그냥 "박아, 박아!" 이런 거 아니야 그냥? <laughs> "뭐해 박아 그냥!"
<laughs> 어, 태호 형 그러면 이게 맞나 하면서 어, 일단 아, 일단 알겠어 하고 그냥 <laughs> 약간 박는 느낌이야 그냥.
아니야, 자의로 박은 걸 수도 있어.
모르겠다 하고 그냥. <laughs>
오?
방금은 얘가 좀 더 잘했어. 빵빵이가 삼전작이 나와가지고.
실피 테러하러 간다.
어, 이 녀석 이 녀석 또, 또 나쁜 행동 하러 간다.
그니까.
나쁜 짓을 하면은 <laughs> 호다닥 뛰어왔지만
아, 거슬리겠다 저거.
틀비가 저게 좋아.
저게 이제 저거 부셔놓고 틀비가 한타 때마다 가가지고
깔짝깔짝 대주면
어 푸닥거리질하면 바로 그 정서 불안 와가지고 <laughs> 블루팀 바로 정서 불안 오거든.
어 "에이씨." 하면서. <laughs> 아 이제 한타 한 번 싸움이겠다.
음, 블라인드 마지막 한타.
과연 오늘의 일 위는? 골드 많이 쫓았는데? 글로벌 골드?
아, 미셸이 육십오인데 저거.
미셸 더토키면 무적이다 이제.
몸이 아직 허리가 안 나왔어. 도핑비 도핑비 때문에 안 좋나. 근슈 근슈 쓸라고. 어어? 아, 아니구나. 도는 줄. 어, 태호 형 혼잔데?
말렙전에서 트루퍼 광폭화해가지고 맞으면 기분 개더럽지 않음?
<laughs> 이런 레이팅 계속 큰다. 어, 먼저 물었네. 음.
어, 물렸다.
어, 물렸다, 이거. 어? 어?
어, 먹은 거 같은데?
어, 뺏겼어, 뺏겼어. 레드팀 먹었어.
방어 버프 들어갔다. 아, 내 몸, 몸이 한번 죽었어, 이거. 어? 위험하죠, 이거?
어?
죽었다.
어.
로아 데려간다. 버텨야지. 레드팀 최대한 버텨야 돼, 이거. 아!
아.
테러도 왔고. 로아는 비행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니까.
끝내지 못할 것 같은데. 어? 심리, 심리 비빈다, 이거. 비행 떴다, 비행 떴다!
와, 이거 어떻게 막아.
온다! 온다!
못 막아, 못 막아.
온다! 맹구님 온다! 어? 네, 방어 버프라서 로아 피가 안 달아.
와, 이거 졌다. 레드팀 이겼다.
아, 네.
아.
끝났어.
<laughs>
와, 개꿀잼이다. 와.